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제주뉴스입니다. 정부의 의대 정원 확대 정책에 반발해 대한의사협회가 오늘 파업을 예고한 가운데 제주도 의사회도 동참하기로 했습니다. 제주도 의사회는 오늘 오후 제주시 애월읍 새마을금고 연수원에서 전공의 150여 명이 참석하는 의사 총파업 대회를 열기로 했다며 개인 병원 의사들인 경우 자율적으로 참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제주도는 오늘 종합병원 응급실인 경우 정상 운영되며 보건소 6곳의 상황실을 운영해 응급 상황에 대처하고 문을 연 병원을 안내하는 등 의료 공백을 최소화할 계획입니다. 기상청이 제주시 명도암에 공항 기상레이더 설치를 추진하면서 주민들이 반발하고 있습니다. 민소영 기자가 쟁점을 짚어봤습니다.
제주시 봉개동 4.3 평화공원으로 향하는 길목. 기상청은 지난해 5월부터 제주공항과 약 10km 떨어진 이곳 국유지에 관측소 등 건물 높이를 포함해 30m 이상의 공항 기상레이더 설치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역 주민들은 전혀 알지 못했다며 분통을 터뜨립니다.
깜짝 놀랐죠. 뭐 국가 이제 기반 시설이 들어온다는데 전혀 인접해서 사는 사람도 모르고 마을 사람들도 모른다는 게 너무 황당하고.
주민들이 가장 크게 우려하는 건 레이더 설치로 인한 재산권 침해와 전자파 등 유해성으로 인한 주민 건강과 환경 피해 여부인데요. 실제로 어떤 영향이 있는지 확인해 봤습니다. 우선 공항 기상 레이더의 주파수는 경북 성주에 배치된 사드 기지보다 한 단계 낮습니다. 세계보건기구인 WHO 보고서에선 공항 기상 레이더가 정상 운행할 때 나오는 전자파의 경우 인체에 미치는 영향은 없다고 돼 있습니다. 하지만 무선 주파수 전자파와 암 발병의 상관관계에 대해서는 추가 연구가 필요하다는 단서를 달았습니다. 명확한 조사가 필요한 대목입니다. 기상청도 공항 기상레이더 전자파가 인체와 환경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연구 용역을 하고 있다며 이달 말에 결과가 나온다고 밝혔습니다.
거리라든가 그다음에 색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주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보다 정밀한 환경평가가 이루어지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나.
주민들의 또 다른 우려는 공항 기상레이더 주변 토지에 대한 재산권 침해 여부입니다. 기상관측 표준화법에는 기상관측 시설 주변 지역에 장애물은 없어야 한다고 명시돼 있습니다. 이에 기상청은 기상레이더의 경우 20m 이상 높이에 설치된다는 점에서 지상시설물이 아니라며 건축행위 제한은 없다는 입장입니다.
다만 설치 지역이 생산 보전 녹지 지역이라 이에 따른 개발 행위 제한만 있을 뿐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사업 추진 1년이 넘도록 지역 설명회조차 없어 주민들의 반발은 큽니다. 기상청은 관련 법상 기상레이더는 국유지에 들어서 주민 설명회를 반드시 거쳐야 하는 대상이 아니라지만 전문가들의 해석은 다릅니다.
법상 기준에 따라서 그게 공청회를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와는 상관없이 주민 그 여론을 청취해야 될 부분이 없지 않아 있다면.
주민들의 반발에 기상청은 뒤늦게야 사업 설명회를 열겠다지만 주민들은 기상레이더 설치를 받아들일 수 없다고 거부하며 논란은 더 커지고 있습니다. KBS 뉴스 민소영입니다.
난개발 논란에 휩싸인 우도에서 앞서 진행됐던 주요 개발 사업들은 현재 어떤 상황일까요? 현장 K 문준영 강인희 기자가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파래가 곳곳에 떠다니고 쓰레기와 뒤섞여 악취가 진동합니다. 2013년 정부의 섬가꾸기 사업에 선정돼 세금 13억 원이 투입된 우도 오봉리 낚시터입니다. 15,000여 제곱미터 규모 내수면에 수심 2m 깊이의 인공 낚시터를 만들고 일부는 메워 수영장으로 운영하려 했지만 모두 실패했습니다. 고기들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만든 구조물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오랫동안 관리가 되지 않아 해조류들과 쓰레기들이 잔뜩 끼어 있습니다. 썰물 땐 수심이 1m도 채 안 되는 데다 빗물 유입과 높은 수온 등으로 물고기를 키운다는 건 사실상 불가능했던 겁니다. 결국 2015년 말 완공 이후 한 번도 제대로 운영되지 못했습니다.
물 순환이 잘 안 되는지 이렇게 그 바다에 이끼가 끼고 그대로 남아있고 지역 주민으로 봐서는 굉장히 안타깝지만.
철저한 사전 준비와 운영이 허술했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제주시는 국비 4억 원을 확보해 어촌 체험 공간을 만든다는 계획입니다.
낚시 체험만이 아니고 해녀물질 체험이라든지 스노클링이라든지 종합적인 어촌 체험 문화 공간으로 조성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2018년 말 우도에 들어선 짚라인 체험장도 문제입니다. 이용객은커녕 녹이 쓴 4m 높이의 철제 구조물만 덩그러니 놓여 있습니다. 250m 길이의 이 철제 라인은 사업자가 인근 도로를 무단으로 점유하면서 제주시의 행정대집행으로 철거됐습니다. 조성 당시 짚라인으로 경관이 훼손되고 흉물이 될 거란 우려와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필요하다는 찬반 갈등이 일었습니다. 하지만 사업자 측이 마을발전기금 등을 약속하며 사업이 진행됐는데 각종 민원에 재정난 등으로 고철덩어리만 남은 겁니다.
보기에 안 좋죠. 이게 운영도 안 하는데. 운영을 하든 폐업을 하든 둘 중에 하나 해야죠.
주민소득 사업으로 기대하며 이 사업에 11억 원을 투자했던 우도 주민 등 11명은 투자비도 받지 못했다며 답답함만 호소합니다.
2억이든 3억이라도 인수받으라고 해서 그냥 다시 허가를 받아가지고 하는 방법을 하던 동네에서도 인수받으려니까 그런 만큼 여력이 있습니까 그게.
대책을 묻기 위해 업체 대표 측에 연락을 시도했지만 닿지 않았습니다. 구조물이 사유지에 있어 행정당국에서도 철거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국유지나 공유지 지나는 부분은 행정에서 이제 행정 대집행을 통해서 철거를 했는데 개인 사유지에 지금 설치되어 있는 구조물에 대해서는 사업주가 철거를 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지역 발전과 주민 소득을 명목으로 야심차게 추진했지만 준비 부족과 운영난 등으로 흉물로 방치된 개발 사업들, 대규모 리조트 조성과 해중 전망대 추진 등 난개발 논란이 뜨거운 섬 속의 섬 우도에는 이미 곳곳이 개발의 생채기로 얼룩졌습니다. 현장 K입니다.
어제 저녁 7시 반 제주시 구좌읍 상도리 한 도로에서 A씨가 몰던 SUV가 도로 밖 4m 아래로 추락해 전도됐습니다. 사고가 난 뒤 차에 타 있던 A씨 부부는 자력으로 탈출했고 61살 A씨 아내가 부상을 당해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목격자 등을 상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제주 지역의 모든 유치원과 초중고교에서 2학기부터 정상적으로 등교 수업이 이루어질 전망입니다. 제주도 교육청은 기초학력 보장 등을 위한 대면 수업 확대 요구를 반영해 도내 모든 학교의 등교 수업을 권장했습니다. 학교별 세부 시행 방안은 학교 여건에 맞게 학생과 학부모 의견을 수렴해 마련하도록 했고 2학기 개학에 맞춰 학교 방역을 강화하고 코로나19 진행 상황에 따라 원격 수업으로 전환할 수 있도록 학교 차원의 준비도 요청할 방침입니다. 제주 시내 한 고등학교에서 시험 출제 오류로 재시험이 치러졌습니다. 제주도 교육청에 따르면 제주시내 한 고교가 지난 7일 실시한 물리학 원 정기고사에서 6개 문항의 오류가 발생해 어제 재시험을 치렀습니다. 해당 학교는 오류가 있었던 6문항에 대해서만 재시험을 하려고 했지만 학생과 학부모들의 반발로 학업성적관리위원회 재심의를 거쳐 물리학 원 과목 전체 28개 문항에 대해 재시험을 진행했습니다. 제주도가 드림타워 복합 리조트의 카지노를 이전하기 위한 카지노 산업 영향평가 심의에 착수했습니다. 어제 오전 학계와 관광업계, 시민단체 등 15명으로 구성된 카지노 산업 영향평가 심의위원회는 드림타워 카지노 이전과 관련한 지역사회 영향과 기여, 도민 의견 수렴 등에 대한 평가를 진행했습니다. 평가 결과는 오늘 공개될 예정인 가운데 제주 참여환경연대는 카지노 산업 영향평가에 대해 명분 쌓기용이라며 지역 주민들의 주거권과 학습권을 고려해 카지노 이전 허가를 불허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제주도 관광협회는 어제부터 광복절 임시 공휴일이 17일까지 이어지는 닷새간의 황금 연휴를 맞아 관광객 21만 3천여 명이 제주를 찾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 방문객보다 2만여 명 줄어든 수치지만 코로나19가 확산되던 4월 말부터 어린이날까지 일주일의 황금 연휴 기간 제주를 찾은 관광객 19만 6천여 명보다 많습니다. 이 기간 국내선 항공편은 1,100여 편이 운항하고 목포와 부산 등을 잇는 선박 51편이 운항될 예정입니다. 제주도는 신혼부부와 자녀를 출산한 가정을 대상으로 주택 전세자금 대출이자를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무주택 신혼부부와 자녀 출산 가정 가운데 금융권에서 주택 전세자금 대출을 받은 7년 이내 결혼, 출산 가정입니다. 지원 조건은 주택 전세자금의 1.5% 범위 내에서 최대 90만 원, 다자녀, 장애인, 다문화 가정의 경우 최대 130만 원까지입니다. 제주지방법원 제2형사부는 제주도 상하수도본부 전 현직 공무원 2명에게 뇌물수수죄를 적용해 각각 징역 1년과 징역 8개월을, 감리단장에겐 뇌물공여죄로 징역 3년, 건설업자에겐 사기 등의 죄로 징역 1년을 선고하고 모두 법정 구속했습니다. 재판부는 관급공사를 엄격히 관리해야 할 피고인들이 적지 않은 뇌물을 수수하고 범행도 여러 차례 이루어졌다며 이같이 판결했습니다. 이들은 2016년부터 2년 동안 서귀포시 하수관거 정비공사 관련해 건설업자들에게 편의를 봐주는 대가로 2천만여 원을 받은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8월 14일 금요일 오전 KBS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